매일 공감 연습 강의 122번 6장 감정 조절 정서지능의 구성 요소 마음을 다스리는 5가지 능력. 정서지능은 우리 마음의 언어를 이해하고 사용하는 능력입니다. 피터 셀러비와 존 메이어 그리고 데니얼 골먼은 정서지능의 구성 요소를 구체적으로 정의해서 이 개념을 발전시켰는데요. 어떻게는 보통 4종류 또는 5종류 그 학자들마다 다르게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서지능의 4가지 구성 요소, 정서인식, 그다음 정서사고 촉진, 정서지식 활용, 그다음 정서조절, 여기다가 감정이입 능력이 추가되어서 5가지로 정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첫째, 감정인식 능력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감정을 지금 어떤 감정을 인식하고 정확하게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인식에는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째, 모니터링이에요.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고 민감하게 느끼는 과정이죠. 지금 내가 왜 불안하지? 아, 지금 내가 짜증이 올라오네? 왜 짜증이 올라오지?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거기에 화가 나네? 화에 휩싸이는 게 아니라 왜 화가 나지? 이렇게 일단 모니터링 한 다음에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이름을 정확하게 붙이면 뭐든지 그 병명이 정확해지면 치료도 정확할 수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감정이 수백 가지 감정 그 단어 중에서 아, 이 감정이로구나 알면 도움이 되거든요. 상사가 지적을 했어요. 근데 기분이 나빠요. 근데 나쁜 것의 원인이 불안한 것인 줄 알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억울한 거였던 거예요. 이렇게 정확하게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서 조절 능력은 그 스트레스나 부정적 감정을 상황에 맞게 통제하는 능력인데요. 이게 정서 조절 방법은 제가 그 아이와 함께하는 정서 조절의 여정이라는 책을 지금 거의 다 완성했습니다. 이 책이 발간이 되면 여러분들 그 책에 정서 조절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생리적인 방법, 그 다음에 그 육체적인 방법, 지적인 방법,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참여하면 그걸 참고하면 좋고요. 보통 깊은 숨을 쉬고 진정하거나 상황을 다시 평가해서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필요하면 이 부정적 감정이 일어나는 왠지 왜곡이나 비합리적 신념을 인식하고 수정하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안 되면 전문 상담사에게 의뢰하면 됩니다.
두 번째, 정서의 사고 촉진 능력, 자기 동기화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감정적으로 힘들게 되면 포기하게 됩니다. 이럴 때 그것을 동기부여를 하고 그 충동을 갖다 조절하고 동기부여를 하는 능력. 이것이 감정 촉진, 사고 촉진 능력입니다. 충동 조절이죠. 지금 놀고 싶지만 이 과제를 끝내면 더 큰 만족을 느낄 거야 라고 하는 거, 이게 충동 조절이고요. 동기부여. 어려운 책이 있을 때, 아, 귀찮아, 이걸 또 꼭 해야 되나? 아, 귀찮아, 하지 말자 라고 하다가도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느꼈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끝까지 다 읽어서 잘 정리를 좀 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동기부여가 되겠죠. 네 번째, 감정이입 능력, 이 공감 능력입니다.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그들의 욕구와 감정, 즉 마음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정이입의 그 공감의 효과는 그 원활히 하고 인간관계를 원활히 하고 신뢰를 쌓는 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준 높은 공감 능력은 행복해지고 사회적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친구가 슬퍼할 때 많이 속상했구나. 내가 도와줄 게 있으면 말해줘. 또는 많이 힘들구나. 많이 슬프구나. 라고 공감해 주는 걸 이야기합니다. 대인관계 기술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다른 사람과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기술인데요. 항상 공감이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언어와 태도로도 대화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걸 얘기하는데요. 세 가지 자기 표현, 자기 감정과 생각을 아주 적절하게 잘 전달하는 능력, 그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갈등을 해결하는 거, 세 번째가 감정 조절입니다. 이것을 잘 할 수 있으면 대인관계 기술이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정서지능은 그냥 감정을 다루는 게 아니, 그걸 넘어서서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른 사람과 건강한 관계를 갖다가 맺게 되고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할 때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정인식과 조절, 정서 사고 촉진, 감정이입, 대인관계 기술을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성이었습니다.